Swiss Made. 이 로고가 있는 것만으로도 소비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제품에 많은 신뢰와 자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스위스 연방지적재산연구소 아이지이와 스위스에 있는 세인트 갈렌 대학에서 실시한 조사에서요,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Swiss Made 라벨에 대해 최소 칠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의 프리미엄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결론을 얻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오십 퍼센트의 프리미엄을 갖는 제품들은 치즈와 화장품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소비자들이 백 퍼센트의 프리미엄을 지불하겠다고 한 제품은 뭘까요? 바로 시계입니다. 기본적으로 대다수의 일반 소비자들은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스위스 브랜드 시계 아랫부분에 새겨져 있는 Swiss Made 라벨을 보면서요, 백 퍼센트 스위스산 시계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스위스 시계에 들어간 무브먼트 또한 백 퍼센트 스위스산 무브먼트로 생각할 거고요. 하지만요, 거기에 대한 답은 어떤 경우는 그렇고 어떤 경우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Swiss Made movement와 Swiss Made 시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들을 충족시켜야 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즉, 스위스산 무브먼트와 스위스산 시계가 될 수 있는 조건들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Swiss Made 표기는요, 이미 하나의 상표가 되어서요, 법으로 보호를 받고 있고요, 시계뿐만 아니라 많은 스위스 제품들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사항은요, 어떠한 기계가 Swiss Made, 즉 스위스제라는 라벨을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상황에 대한 분석인데요. 스위스의 제품이나 서비스는 품질, 신뢰성, 배타성 면에서 소비자들 사이에서 좋은 평판을 얻고 있기 때문에요, 스위스 기업들이 Swiss Made라는 라벨을 마케팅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일단 소비자들은 명확히 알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Swiss Made 표기를 할 수 있는 조건들은 스위스 법령에 의해 규정되고 있는데요. 일단 Swiss Made Ordinance라고 불리는 법률 명령이 있습니다. Ordinance는 한국어로 조례 또는 명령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이 법의 성격상 조례는 아니고요, 명령이 맞을 겁니다. 한국으로 치면 아마도 Swiss Made 라벨 시행령 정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명령은 입법부의 의결을 거치지 않고 행정기관에 의해 제정되는 것으로 법률보다 하위의 법이죠. 그럼 그 명령을 가능하게 하는 상위법이 무엇인가 찾아보았더니요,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에 개정된 상표 및 일용품에 관한 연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법령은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시작되었고요. 이천칠 년부터 엄격한 규칙이 필요하다는 시계회사들의 요구를 바탕으로 논의를 거쳐서요, 최종적으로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에 개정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스위스 법령에서 정한 스위스제 무브먼트가 되는 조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 조건은 스위스제 무브먼트는 스위스 영토 안에서 개발을 거친 것이어야 하는데, 최소한 무브먼트 전체의 기계적 구성은 이루어져야 하고 이를 바탕으로 무브먼트 프로토타입 제작이 가능해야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프로토타입은 어떤 제품을 양산하기 전에 만들어보는 시제품 정도 되거든요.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치면 베타 버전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시제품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기계적 구성 설계 개발과 그 시제품 만드는 모든 과정을 스위스 안에서 해야 Swiss Made 라벨을 붙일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 하위 조건들은요. 첫 번째, movement가 스위스에서 조립되어야 하고요. 두 번째, movement에 대한 검사가 제작자에 의해 스위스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세 번째, 제조 비용의 최소 육십 퍼센트가 스위스에서 발생해야 하고 조립 비용을 제외한 모든 구성 부품 값의 최소 오십 퍼센트가 스위스에서 발생, 즉 스위스산 부품을 구입 사용하는 데 쓰여야 합니다. 이 조건들을 충족시키면 movement에 Swiss Made 라벨을 새겨넣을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 규칙이 좀 더 엄격해진 건데요. 왜냐하면 개정되기 전에는 제조 비용이 오십 퍼센트였는데요. 이 조건에서는 movement에서 가장 비싼 부품인 balance wheel, escapement, wheel, pallet fork, hairspring 요 네 가지 부품으로도 스위스 movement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저렴한 중국, 태국, 인도, 일본 등에서 다른 구성 요소들을 사십구 퍼센트 만들었다 해도요. 고물가 국가인 스위스에서 만든 구성 요소 단 일 퍼센트만으로도 제조 비용 오십 퍼센트 조건을 충분히 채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겨우 십 퍼센트가 뭐 얼마나 많은 변화를 가져올까 생각하시지만요. 고가의 네 가지 구성 요소를 제외하면 나머지 부품들은 아무리 스위스제 부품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작은 단순한 부품들이기 때문에 그리 가격차가 심하지 않겠죠? 그래서요. 스위스 시계 제작자들이 스위스 부품들을 더 많이 채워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규칙으로 인해 좀 더 엄격해졌기 때문에 일부 회사는 이전에 사용했던 트릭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거나 많이 사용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Swiss Made 라벨을 붙인 스위스 시계가 되기 위한 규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스위스제 시계가 되는 조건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가장 기본 조건은요. 스위스제 시계는 스위스 영토 안에서 개발을 거친 것이어야 하는데 최소한 시계 전체의 구성은 이루어져야 하고 이를 바탕으로 시계 프로토타입 제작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시계의 기계 공정이 이미 스위스에 존재하고요. 이미 제조까지 하고 있던 제품의 약간의 변형, 예를 들어 색상 변경, 프린트 추가, 무브먼트 변경 등의 마이너 변경을 하는 경우에는요. 스위스 외부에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스위스 정부에서는요. 어떠한 경우라도 Swiss Made 라벨을 붙이고 싶다면 프로토타입은 스위스에서 제작이 되어야 하고요. 여기에 예외는 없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는요. 첫 번째, 내장된 movement가 Swiss Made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스위스 영토 안에서 movement과 시계 케이스가 조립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시계 케이스 안에 movement이 집어 넣어지는 상태가 스위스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요. 제조자에 의한 최종 검사는 스위스 영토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최소 육십 퍼센트의 생산 비용이 스위스로부터 발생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 육십 퍼센트가 아닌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단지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갔지만 실제로 규칙을 훨씬 더 엄격하게 만든 건데요. 물론 규칙에는 몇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어떤 것은 계산할 수 없거나 이 생산 비용에 포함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생산 비용에서 제외되는 것은 자연 조건 때문에 스위스에서 생산될 수 없는 천연 생산 재료 비용, 객관적 사유로 스위스에서 충분한 수량을 구할 수 없는 원재료 비용, 포장 비용, 운송 비용, 상품 유통 및 마케팅 비용 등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스위스에는 악어가 없죠. 그래서요, 시계의 악어 스트랩은 상당히 고가지만 생산 비용에서는 제외됩니다. 또한 케이스와 bracelet에도 비슷한 규칙이 적용되는데요. Bracelet의 경우에는요, 장착되는 시계 본체가 스위스 시계일 때 Swiss Made 라벨이 허용됩니다. 그리고 제품의 본질적인 특성을 부여한 제조가 스위스 국내에서 이루어져야 하고요. 제조 비용의 육십 퍼센트가 스위스에서 발생해야 합니다. 시계 케이스의 경우에는요, 스위스 케이스라는 라벨을 새길 수 있는데 제품의 본질적인 특성을 부여한 제조가 스위스에서 이루어져야 하고요. 조립과 검사가 스위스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제조 비용의 육십 퍼센트가 스위스에서 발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참 애매하잖아요. 시계 자체와 무브먼트를 제외하고 나머지 파트에 대한 Swiss Made 라벨을 어떤 경우에 누구에 의해서 제품에 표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부착할 수 없는지 아마도 스위스 사람들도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로 실수로 했던 아니면 고의로 했던 일부 생산업체에서 법의 이런 애매한 부분으로 Swiss Made 아닌 Swiss Made 제품들이 많이 생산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에서 전체적으로 제조되지 않은 상품에 대해 Swiss Made라는 명칭 및 이와 유사한 명칭의 합법적 사용 관련 부분에서 많은 소송이 있었는데요. 그때 나왔던 판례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보다 명확한 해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위스 법원이 해석하는 스위스 원산지 합법적 표시 조건은요, 생산 비용의 스위스 부분은 최소 육십 퍼센트여야 하고 제조 공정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스위스에서 발생해야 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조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떤 뜻이냐 하면요, 완전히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제품의 본래 특성이 제조 과정을 통해 상실되고 제품의 적용 가능성이 제조에 사용되는 외국산 기본 재료와 완전히 다르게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면요, bracelet은 여러 단계를 거쳐서 만들어지는데요. 만약 중국에서 거친 스테인레스 합금 덩어리를 수입해서 스위스에서 모든 단계를 거쳐 bracelet을 만들었다면 중국에서 수입된 스테인레스 덩어리의 적용 가능성이 다르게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고급 시계에만 사용되는 스테인레스 구공사 엘은 내부식성은 엄청 뛰어나지만 가격이 너무 높기도 하고 일반 기계에서는 처리가 불가능해서 특수 장비를 사용해야 하거든요. 롤렉스가 자신들만의 노하우로 이 다루기 까다로운 구공사 엘 합금으로 예술의 경지에 다다른 시계 케이스와 bracelet을 만들어낸 후 자랑스럽게 Swiss Made 라벨을 박아넣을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중국에서 bracelet 파트를 부분적으로 만들어서 스위스에서는 단지 조금 더 예쁘게 가공하고 조립만 했다면 그런 경우에는 스위스 라벨을 붙일 수 없겠죠? 또한 상품의 원산지는 상품의 생산 아이디어가 구상된 장소가 아니라 생산 장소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스위스에서 외국 라이센스로 제조된 제품은 여전히 원산지가 스위스인 반면에 스위스 기술 또는 스위스 라이센스를 사용해서 해외에서 제조된 제품은요, 원산지가 여전히 외국입니다. 가능한 또 다른 상황은 스위스 무브먼트를 이용해서 다른 지역에서 시계를 제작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Swiss Made라는 라벨은 사용할 수가 없고요. 대신 스위스 무브먼트라는 라벨로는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떤 시계 제조사가 스위스는 큰 글꼴을 사용하고 무브먼트는 아주 작은 글꼴을 사용해서 스위스 시계라고 착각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스위스 법에는 동일한 유형의 글꼴로 동일한 크기의 문자로 된 매우 명확한 라벨을 사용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Swiss Made라는 라벨이 갖는 가치 때문에요, 시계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스위스 제품들이 이 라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너무나 이 상표가 남용되고 있기도 하지만 여전히 관련된 법령이 너무나 일반적이고 광범위해서요. 실제로 중가 시계의 경우에는 Swiss Made 라벨이 부착되어 있어도 중국 공장에서 많은 부분들이 생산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Swiss Made라는 라벨을 붙이려면 시계의 스위스 부품 및 노동력에서 비롯된 비용의 일정 비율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스위스의 높은 상품 및 노동 비용과 중국의 낮은 비용을 감안할 때 시계 회사들은 스위스 작업장에서 스위스 무브먼트를 중국 케이스에 넣고 여전히 Swiss Made라고 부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많은 중저가 스위스 시계 브랜드가 중국으로 가는 이유입니다. 이것은 스위스뿐만 아니라 일부 독일 시계에서도 보여지는 양상인데요. 중국산 케이스에는 본질적으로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모두 스위스에서 만들어졌다는 착각 속에서 팔린다면 그것은 피할 가치가 있는 속임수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일본 미요타 에보슈나 중국 시걸 에보슈를 스위스로 가져와서 부품을 조정하고 최종 마무리한 후에 스위스 무브먼트의 조건을 맞춘 후 대신 잘 만들어진 스위스산 케이스에 많은 가치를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자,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으셨나요? 오늘의 영상은 적어도 자신이 보유하거나 보유하고자 하는 시계가 어떠한 방식으로 어디에서 만들어진 것인지는 알 수 있는 눈을 갖춰보자는 의미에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인하우스 무브먼트와 범용 무브먼트의 직접적인 비교를 해도 될 듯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번 무브먼트 시리즈 영상의 결론을 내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서 각 브랜드별 시계와 무브먼트의 재미있는 영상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